모건 스탠리가 발간한 2022년 스위스 시계 산업에 대한 보고서에 따르면 매출 50위 안의 브랜드들 중에서 시계 하나의 평균 판매 가격이 가장 높은 브랜드는 리차드 밀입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약 3억 6천만 원 정도로 2위에 있는 제이콥앤코의 평균 판매가를 3배 가까이 앞서고 있습니다. 파텍 필립보다는 약 6.78배, 롤렉스보다는 무려 21배 높습니다. 어지간한 하이엔드 브랜드들도 리차드 밀 앞에서는 하이엔드 호소인이 될 지경입니다. 워낙 시계 하나하나가 고가니까 한 해 판매량이 5,300개 정도에 불과한데도 전체 매출 순위에서 6위를 차지했습니다. 원래도 비싼데 공급이 작으니까 제 가격을 주고 부티크에서 사기도 힘듭니다. 비정규적인 경로로 정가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리는 경우도 많다는 뜻입니다. 오늘 다룰 이 시계도 2021년 당시의 가격은 3억이 안 됐었지만은 현재 중고 시세는 6억을 훨씬 웃돌고 있습니다. 대개 이만한 인기를 누리는 하이엔드 브랜드들은 왕조라고 불러도 좋을 정도로 기나긴 역사와 눈부신 업적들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리처드 밀은 역사라고 할 것이 없습니다. 스위스 사람도 아닌 프랑스인 기업가에 의해서 1999년에 설립됐고 첫 시계는 그 2년 뒤인 2001년에야 첫 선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20년이 갓 넘는 그 짧은 기간에 쟁쟁한 선배들을 제치고 하이엔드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서는데 성공한 겁니다. 어떻게 신생 브랜드가 부자들 사이에서 순식간에 하이엔드 중에 하이엔드로 인정받게 된 걸까요? 오늘은 리처드 밀의 시계를 직접 살펴보면서 이 브랜드가 뿜어내는 묘한 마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RM35-03 오토매틱 나달의 블루 케이스 버전입니다. 제 건 아니고요. 하이엔드 워치 전문샵 AOM 워치로부터 대여를 받았습니다. 서울 청담동에 쇼룸이 있습니다. 리처드 밀이나 파텍 필립, 오데마 피게 같은 울트라 하이엔드 시계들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AOM 워치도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시계의 가격이 오르면 구매 욕구가 떨어집니다. 그 돈씨라고 외치면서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시계를 떠올릴 텐데요. 하지만 어떤 소비자들은 남들보다 돋보이기 위해서 자신의 부와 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시계를 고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아무나 살 수 없는 희소한 재화로 받아들여지게 되어서 구매 욕구가 오히려 올라가게 되는데요. 유한계급론을 쓴 경제학자 소스타인 베블런의 이름을 빌려서 이런 현상을 베블런 효과라고 부릅니다. 얼핏 소량 생산에다가 초고가 정책만을 고집하는 리처드 밀의 시계들은 베블런 효과의 교과서적 사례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베블런 효과는 사태의 일부만을 설명합니다. 아무리 자기 부를 과시하고 싶은 사람이라도 호구가 아닌 이상 아무 설득력이 없는 재화를 소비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베블런 효과를 노린 유명 브랜드의 한정판이 별다른 호응을 얻지 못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역사가 없는 리처드 밀이 까다로운 초고가 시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가 된 건 결국 남들보다 잘하는 게 있어서라고 봐야 할 겁니다.
리처드 밀의 성공에는 우선 연구 및 개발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로 얻어낸 기술력이 있고요. 둘째로 이 기술적 성취를 효과적으로 부각하는 전략적인 스타 마케팅과 스토리텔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능동적으로 기술력을 경험하게끔 해주는 탁월한 디자인이 있습니다. 여기에 수억을 지불할 가치가 있는지는 또 다른 이야기겠습니다만은 리처드 밀만큼 이 세 가지의 장점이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브랜드는 없습니다. 아무리 리처드 밀을 인정하지 않는 분들도 이 회사가 시계업계에서 보기 드문 역동성과 전략적 접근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인정하셔야 할 겁니다. 그럼 장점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처드 밀이 거둔 성공의 토대는 무엇보다 연구 및 개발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입니다. 이 투자는 부정할 수 없는 기술적 성취들을 갖고 왔습니다. 가령 오늘의 주인공인 RM35-03에는 무게가 4.3g밖에 되지 않는 초경량 무브먼트가 들어갑니다. 플레이트나 브릿지 같은 뼈대를 다 티타늄으로 제작했습니다. 모델 번호 뒤에 03이 붙어있는 데서 알 수 있듯이 첫 시계였던 01 다음에 버전업이 두 번 이루어진 겁니다. 이번 버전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혁신은 세계 최초로 사용자가 조정하는 가변 geometry 로터의 도입입니다. 평상시에는 보통의 오토매틱 시계처럼 쓰다가 과격한 운동을 하기 전에는 로터를 무력화시켜서 무브먼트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작인 RM35-02에서도 가변 geometry 로터가 적용되긴 했었지만은 로터의 형태의 변화를 주려면은 리처드 밀의 서비스 센터에서 전문 테크니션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03부터는 사용자가 그저 7시 방향의 pusher를 눌러서 로터를 무력화시킬 수도 있고 다시 활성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신기한 무브먼트는 쿼츠 TPT라는 신소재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TPT는 Thin Ply Technology의 약어인데요. 가느다란 필라멘트 섬유로 이루어진 아주 얇은 두께의 라미네이트 층을 층층이 쌓아 올리는 기술입니다. 쿼츠 TPT라는 건 고순도의 쿼츠 결정에다가 고열을 가해서 얻어낸 쿼츠 섬유를 활용해서 만든다는 뜻이겠죠. 카본 섬유보다도 더 비싼 소재입니다. 인장 강도, 내충격 강도, 내열성이 좋아서 항공우주 산업에서나 쓰이는 소재인데 제가 알기로 이걸 시계에다 쓰는 거는 리차드 밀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이야기의 시작일 뿐입니다. 기술적 성취만 내세우는 브랜드는 감성적 요소도 중요한 하이엔드 시장에서 큰 주목을 끌지 못합니다. 사실 거의 모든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알 수 없는 수치들과 생소한 이름의 소재를 내세우면서 자기네들 기술력이 최고라고 말하기 때문에 차별점을 부각하기가 힘들기도 합니다. 흔한 기술력 중심의 브랜드들보다 리차드 밀이 한 발 더 앞서는 이유는 자기네 기술력의 결실을 손목에 차고 활약해줄 스타들을 기가 막히게 찾아내기 때문입니다.
이건 다른 브랜드들이 의존하는 흔한 스타 마케팅과는 다릅니다. 다른 브랜드들이 왜 그 사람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진지한 고심 없이 영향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비싼 스타들을 동원하는 데 그친다면은 리차드 밀은 스타의 활약과 자신들의 시계를 좋은 스토리텔링으로 연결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RM35-03도 라파엘 나달과의 협업으로 만들어진 건데요. 나달은 리차드 밀의 시계를 차고 테니스 경기를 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나달이 크게 활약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리차드 밀은 홍보 기회를 얻습니다. 나달의 경기력에 방해를 주지 않을 만큼 시계가 가볍고 나달의 격한 움직임을 버텨낼 만큼 시계가 튼튼하다는 걸 또 한 번 증명한 셈이니까요. 누군가 가변 geometry 로터 같은 걸 어디에 쓰냐고 물으면 고개를 들어서 나달을 보게 하면 됩니다. 나달보다 리차드 밀을 차기에 더 좋은 스타가 없고 나달이 찰 시계로 리처드 밀 이외에 대안이 없습니다. 리처드 밀의 디자인이 가진 장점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리차드 밀 시계의 디자인이 뛰어나다고 하면 분명 내 눈에는 안 예뻐 보인다고 말씀하실 분들이 나올 겁니다. 실제로 문방구 시계 같다는 평가가 많기도 합니다. 개성이 강한 만큼 호불호도 갈리는 디자인인 것도 맞습니다. 리처드 밀의 디자인이 압도적인 부분은 예쁘다 안 예쁘다의 심미적인 차원이 아니라 사용자 경험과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차원에 있습니다. 많은 하이엔드 시계들이 뛰어난 기술력을 내세우지만은 그걸 어떻게 사용자에게 와닿는 체험으로 바꿀지에 대한 고민을 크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브먼트의 제 아무리 정확도를 올리거나 winding 효율을 올리거나 power reserve를 늘리기 위한 새로운 설계들이 적용되어 있다고 한들 누군가의 설명이 없다면 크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복잡한 calendar complication이 들어가 있다고 한들 사용자가 착용하고 있는 동안엔 거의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결국 사용자의 경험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시계회사가 보이도록 허용한 것들을 수동적으로 감상하는 데 머물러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에 리처드 밀의 사용자 중심 디자인은 사용자가 시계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능동적으로 구동시키고 있다는 느낌을 주려고 합니다. 크라운을 통해서 winding이나 시간 세팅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기능만 살펴봐도 그렇습니다. 마치 자동차를 몰면서 변속 기어를 바꾸듯이 상황에 맞게 크라운의 모드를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2시 방향에 딱 자동차 기어박스처럼 생긴 인디케이터가 있어서 현재 설정된 모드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바로 위에 있는 pusher를 누르면은 위에 있는 column wheel처럼 생긴 부품이 움직이면서 winding 모드, 중립 모드, 시간 설정 모드로 모드를 변환할 수 있습니다. 크라운을 따로 뽑을 필요가 없이 winding 모드일 때는 수동으로 동력을 줄 수 있고 중립일 때는 크라운을 아무리 돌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 설정 모드일 때는 분침을 돌릴 수 있죠. 가변 geometry 로터를 조작하는 건 더 멋집니다. 시계를 뒤집어서 확인할 필요가 없이 이번에도 6시 방향의 인디케이터가 로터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보여주고요. 로터가 모양을 바꾸는 방식을 아주 극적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7시에 있는 pusher를 누르면은 뒷면에 보이는 버스 손잡이처럼 생긴 부품이 스프링을 놓아주면서 착 하는 소리와 함께 로터가 벌어지는데요. 마치 로터가 날개를 펼치듯이 180도로 벌어집니다. 다시 pusher를 한 번 더 누르면 스프링이 당겨지면서 갈라졌던 로터가 합쳐지고요. 이 조작감은 마치 변신 로봇 완구를 만지는 것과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로터가 나비의 날개처럼 펼쳐진다고 butterfly rotor라고 부르면서 사용자에게 감성적인 어필까지 해줍니다. 이 butterfly라는 테마는 전면에서 보이는 브릿지의 디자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각인됩니다. 다른 브랜드였다면 나달이 차기도 하는 시계니까 으레 튼튼하겠지라고 사용자가 짐작만 하게 할 겁니다. 하지만 리차드 밀은 사용자가 능동적으로 참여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시계의 내구도가 보장되는지를 손으로 조작하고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존하는 시계 브랜드들 중에서 리처드 밀처럼 이렇게 사용자 경험 설계를 하는 브랜드가 있었나 싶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내외부의 디자인들도 사용자 경험이라는 측면에서 이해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가로 43.15mm에 세로 49.95mm, 두께 13.15mm의 tonneau형 케이스는 손목 위에 올려놓고 보면 꽤 크고 두툼합니다. 배를 앞으로 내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부피감이 더 부각되는 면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리차드 밀의 시계가 필요 이상으로 너무 크고 두껍다, 너무 요란하다 라고 불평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차드 밀 시계 정도의 돈을 들였다면 언제 어디서 봐도 리차드 밀임을 알아볼 수 있는 트레이드 드레스 같은 게 있어야겠죠. 크기와 이 형태 자체가 리차드 밀의 트레이드 드레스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크고 두껍기 때문에 사용감에서 극적인 효과를 자아내는 면도 있습니다. 작고 얇은 시계가 착용감이 좋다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은 이렇게 묵직해 보이는 케이스가 손목 위에서 가볍게 착 감기면 놀랍죠. 리차드 밀에서 착용자가 느끼는 기분 좋은 놀라움을 노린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육감적인 곡선을 가진 부피감 있는 케이스는 신소재가 가진 질감을 부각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정면은 쿼츠 TPT가 갖고 있는 특유의 무늬가 잘 드러날 수 있는 캔버스가 돼주고, 측면에서는 이 소재가 얼마나 얇은 레이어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또 한번 부각하는 거죠. 색상이 다른 미드 케이스가 중간에 들어가는 3piece 구조인데 소재의 특징을 부각하면서도 시각적으로 더 다채로운 느낌을 줍니다. 깊이감과 입체감을 표현하기에도 이렇게 두께가 살짝 있는 케이스가 유리합니다. 3시, 6시, 9시, 12시 숫자가 표시된 바깥쪽의 챕터링이 안으로 기울어져 있는데요. 얇은 시계였다면 이런 기울임 같은 거를 표현할 수가 없겠죠. 케이스의 역동적인 형태에 대응하는 입체감을 다이얼에도 부여하면서 동시에 리차드 밀이 자랑하는 스켈레톤 무브먼트로 시선이 모이게끔 해줍니다. 리처드 밀 같은 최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시계들도 무브먼트의 부품들은 대부분 핸드 피니시로 작업이 되어 있다는 게 역설적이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것 같습니다. 리처드 밀의 RM35-03 오토매틱 나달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세상에는 연구개발에 많이 투자하는 브랜드들도 많고 스타 마케팅에 큰 돈을 쓰는 브랜드들도 많습니다. 좋은 디자인을 과시하는 브랜드들도 많죠. 하지만 이 세 가지가 전략적으로 착착 맞아떨어지는 브랜드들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이 시계를 리뷰하기 위해서 이 브랜드의 행보를 뒤늦게 따라가 보게 됐는데요. 리차드 밀에 대해서 갖고 있던 그동안의 편견이 사라지는 체험을 했습니다. 모두가 리차드 밀을 들일 수 있는 예산이 있지는 않겠지만, 물론 저도 없습니다. 모두가 리차드 밀이 잘 되는 이유를 공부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SHW 채널, 저는 김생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